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일월 십오일 에, 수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 이제 시황 관련해서는 이제 전날 밤에 에, 장중 시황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어, 이날은 강한 양봉으로 이제 마감할 가능성이 에, 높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거는 이제 이날도 보면은 이제 개장 전에 전날은 이제 피피아이 지표가 발표됐는데 이날은 이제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됐고요. 전날 이제 피피아이 지표에는 장 초반 이제 환호했다가 이내 이제 나스닥 경우는 뭐 하락 전환하기까지 했는데 이날 이제 이틀 연속으로 어, 씨피아이 지표까지 이제 호전됐다는 소식이 이제 전해지면서 이날은 뭐 전날보다도 훨씬 더 어, 급등으로 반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종가까지 이제 이어지면서 어, 상승폭을 오히려 확대시켰고, 어, 그러면서 이제 아주 강세로 마감할 수가 있었고, 이날은 이제 특히 이제 금융주들이 이제 실적 발표를 하기 시작했는데 금융주가 아주 급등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것도 이제 가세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이제 젠슨황이 아, 아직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겠다, 이런 말을 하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급락한 바가 있는데, 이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양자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제 발표를 하면서 양자 컴퓨터주들이 뭐 아주 초급등을 했습니다. 아이온큐가 삼십삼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퀀텀, 퀀텀이 오십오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아주 급등으로, 어, 반응을 했고요. 이날 이제 지수가 이제 급등하면서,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전날 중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어, 전환이 됐고요. 나머지 다우, 에스앤피, 필, 저, 러셀 이천 요거는 이제 중립 추세, 전날까지 이제 하락 추세에서 이제 중립으로 전환이 됐고, 지금 이제 하락 추세는 유일하게 나스닥만 이제 아직은 하락 추세인데 요것도 이제 뭐 상당히 이제 근접할 수준이 됐고요. 이날은 이제 다우 종목에서도 보면은 골드만삭스가 육 퍼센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삼 점 구팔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제이피 모간, 특히 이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하고 제이피 모간은 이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요.
모처럼 이제 사상 최고가 종목이 이제 출연을 했습니다. 전날은 이제 비케이알, 베이커 휴지 한 종목이 사상 최고가였는데 이날은 네 개로 늘었고요. 아, 그럴 정도로 아주 강세를 이제 기록을 했고, 이날 특히 이제 뭐 Magnificent Seven, 여기서 이제 일 위에서 칠 위 종목이 전부 이제 Magnificent인데요. 요게 뭐 평균 등락률이 뭐 삼 퍼센트가 훨씬 넘는 정도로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삼 점 일팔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라픽텐도 일 점 사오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동반 강세를, 에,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날 그 시총 순위에서는 이제 티에스엠이 이제 팔 위로 올라갔고 브로드컴이 이제 구 위로 떨어졌습니다. 이날. 이날 뭐 장중 차트를 봐도 이날 뭐 씨피아이가 호조가 됐다는 발표에 이제 개장 때부터 아주 급등 출발을 했었고요. 쭉 이어지면서 종가로도 아주 급등으로 마감을 하는, 나스닥은 이 퍼센트가 넘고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일 점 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 덕분에 이제 이날 상승으로 삼 대 지수가 전부 연간으로 이제 플러스 전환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빅스는 이제 급락을 했고요. 여기 이제 당일 등락률에서 보면은 퀀텀 컴퓨터가 컴퓨팅이 이제 오십오 퍼센트, 아이온큐가 삼십삼 퍼센트, 리게티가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제 전부 급등을 했고요. 여기 뭐 테슬라도 팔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고, 코인베이스 글로벌 뭐 하여튼 뭐 여기, 여기는 이제 뭐 반도체 종목들도 있고 하여튼 골고루, 어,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업종별 등락을 봐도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금융, 유통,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유틸리티, 이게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한 업종만 해도 뭐 여러 개 나올 정도로, 어, 급등을 했습니다. 하락한 거는 이제 식음료, 어, 이쪽이 이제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뭐 바이오 헬스가 뭐 약간 좀 저조 정도.
엠 세븐은 이제 모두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라픽 텐도 급등을 한, 요게 이제 매그니피센트 세븐 일곱 개 종목은 뭐 다, 단순 평균하면 무려 삼 점 육 퍼센트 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나의 차는 어, 개장 초부터 이제 플러스로 강하게 플러스로 이제 출발을 했고요. 제가 이제 전날, 음, 올렸던 그 장중 시황에서, 어, 이날은 이제 나스닥 선물을 매수하거나 지수 선물을 매수하거나 이제 티큐큐큐를 이제 매수하는 날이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아, 요것도 이제 보여드린 바가 있었는데 칠십구 점 사이에 샀었고, 이날 사실 뭐 엄-, 어, 이거 살 때도 사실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었는데요. 그래도 거기서도 더 추가로, 예, 급등을 하면서 팔십 점 구사에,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이십삼 시 삼십삼 분 가격이거든요. 칠십구 점 사오라고 하는 게. 그리고 요게 이제 종가 가격입니다. 요게 플러스 일 점 팔 퍼센트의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뭐 엠 세븐도 플러스 일 점 칠구 퍼센트 양봉, 그 다음에 이제 선물 매매를 했다면은, 선물을 샀다면은 이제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이천육백삼십오 달러의 이익이 나는 그런 날이다. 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 어, 이날에 이제 상승으로 하락 추세에는 좀 균열이 생겼고요. 이게 이제 과연 다시 이제 상승으로 이제 전환을 하느냐, 그거는 아직 뭐, 어, 여지는 좀 있겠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그 단타 매매는 계속 유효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장중 시황을 앞으로 뭐 자주 좀 올려드릴 생각인데요. 아니면 뭐 장중 뭐 매수 매도 그거를 뭐 커뮤니티에라도 이제 올려갖고 그건 계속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단타 매매는 뭐 계속 유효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매매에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요것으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